친구로만 보이던 네가 귀엽게만 보이던 네가 Don't know why, I don't know why 너에게 끌려가고
시작은 시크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시크릿의 최고 강점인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증거에서 정하나로 돌아온 하나라고 합니다. 그런 기념으로 하나송도 만들어 왔어요. 하나면 하나지 둘은 아니야. 기억해주세요. <laughs>
머리에 온통 너뿐이야. 자꾸만 보고 싶어.
유후 유후 유후.
아, 우리 맛집이 보내는군요.
네.
친구가 아닌 애인으로 너를 만나고 싶어. 나를 좀 바라봐줘 유후.
시크릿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을 담은 곡이고요. 유후라는 단어는 친구로만 느껴졌던 남자가 정말 남자로서 다가오는 그런 기분을 유후라는 단어로 표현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함께 즐길 수 있게 유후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재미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
저희도 또 시크릿으로서 제일 잘할 수 있는 색깔은 친근하면서도 대중적이고 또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곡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앨범은 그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혹시 나를 놓쳐버릴까 나를 싫어하진 않을까.
어, 저희만의 강점은 딱 노래를 들어보면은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 부를 수 있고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음악인 것 같아요.
뽀미니 노래가 좋아요? 아니면 유후가 좋아요?
어른분들이 들으시기에는 유후가 더 좋다고
아, 어른분이 그냥 스쳐 지나가도 유후가 대박이다.
네, 어른분들이 들으시기에는 이름이 뭐예요? 조금 어렵지 않나?
아, 그럼요. 네, 이름이 뭐예요?
나쁜 뜻으로 이름을 변한 건 아니고요. 정말 앞으로 더 잘해보겠다, 앞으로 더 좋은 이미지를 갖고 싶은 그런 정하나가 되고 싶다, 본연의 그런 정하나의 모습을 찾고 싶다라는 의미에서 정하나라는 이름을 사용하게 된 거고요.
저희 안무 하시면 정말로 다이어트 효과가 있어요. 제가 제일 체력이 강한 편인데 계속 풀짝풀짝 뛰니까 유산소 운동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좀 이번 안무를 하면서 되게 걱정이었던 건 걸그룹이면 다리 라인이 이뻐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뛰다 보니까 종아리에 막 근육이 뭉치고 이래서 연습 끝나면 다 마사지를 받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너를 사랑하나 봐 유후. 너만 보여 유후. 친구가 아닌 애인으로 너를 만나고 싶어. 나를 좀 바라봐줘 유후. 못 참겠어 유후.
저희 시크릿이 타이틀곡도 물론 좋지만 정말 씨디를 구매하셔가지고요. 타- 그 수록곡들을 전부 들어보시면 굉장히 좋은 곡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분들 꼭 수록곡도 많이 들어주시고요.
네, 수록곡 중에 하나가 작사 참여한 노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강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많이 들어주세요. 수록곡도요.
네.
네 곁에서 난 너를 사랑하나 봐요. 너만 보여.